The-K를 만나고 오늘이 더 행복합니다. 내일이 더 기대됩니다. 함께라서 즐겁습니다. 당신의 삶을 반올림하는 라이프 파트너, The-K 한국교직원공제회. 바르게 행동하고 정직하게 살아야 한단다. 당신의 가르침이 우리 아이들에게 교육 그 이상이 될 수 있던 건 당신이 그렇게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처럼 바르고 정직하게 교육가족과 함께하겠습니다. The-K 한국교직원공제회는 전국 교직원의 생활 안정과 복리 증진을 위해 1971년 정부 보장의 특별법에 의해 설립된 국내 유일의 교직원 복지기관입니다. 설립 이후 행복한 금융 서비스, 복지 서비스로 사업 영역을 확장해 국민기업으로 성장한 한국교직원공제회는 통합 브랜드 The-K로 교육가족에게 더 가까이 다가가고 있습니다. 탄탄한 자산, 안정된 산하 사업체를 바탕으로 교육가족의 바르고 정직한 동반자가 되어온 공제회는 언제나 교육가족만을 생각하며 교육가족이 든든하게 기댈 수 있는 바른 세상을 만들어 왔습니다. 회원 행복, 창조 경영, 수익 안정, 소통 화합, 공정윤리를 실현하는 국내 유일의 교직원 복지기관으로 당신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소중한 자산, 더 큰 믿음으로 설계합니다. 당신의 소중한 내일, 더 큰 마음으로 연구합니다. 당신의 소중한 시간, 더 큰 행복으로 나눕니다. The-K 한국교직원공제회는 진심을 다해 당신을 공부합니다. 교육가족의 오늘과 내일, 한국교직원공제회가 저축, 보험, 대여 등 다양한 공제제도로 처음부터 지금처럼 앞으로도 당신 곁에 있겠습니다.
높은 급여율로 설계된 국내 최장기 저축 제도인 장기저축급여, 현직 회원을 위한 목돈급여, 퇴직 회원을 위한 퇴직생활급여 등 고수익의 저축급여로 혜택은 길게, 목돈은 통크게 키웁니다. 교직원의 라이프스타일에 꼭 맞춘 교직원 전용 종합보험을 비롯해 100세 만기 비갱신형의 암보험, 실손 의료비까지 보장하는 상해보험, 어린이보험, 간병보험 등 보험 상품으로 혜택은 폭넓게 교육가족의 행복을 설계합니다. 또한 교육가족만이 누릴 수 있는 간편하고 빠른 대여 서비스로 시원하게 해결해주고 꼼꼼하게 배려하고 있습니다. The-K 한국교직원공제회는 더 많은 혜택을 교육가족에게 돌려드리기 위해 다양한 투자 분야를 개척하고 있습니다. 유가증권 투자는 물론 사회 간접자본 민간 투자 사업과 국내외 투자, 특히 사업성이 우수한 해외 우량 부동산과 인프라 등 실물 자산에 투자하여 높은 수익을 거두고 있습니다. 바르고 정직함을 최선의 가치로 삼고 내일의 가능성을 끊임없이 찾으며 희망의 미래를 만들어갑니다. 자산운용 프로세스 선진화 연구 용역을 통해 자산운용의 전문성과 투명성을 높이는 한편 미래 창조 추진단을 발족해 신성장 동력을 발굴하며 빠르게 가기보다는 바른 길을 향해 묵묵히 걸어가고 있습니다. 웃음이 많아졌다고, 얼굴이 밝아졌다고 다들 궁금해합니다. The-K 가족이 된 후 시작된 기분 좋은 오해. 믿으니까 든든하고 기대만큼 돌아옵니다. The-K 가족이 되시면 레저, 스포츠, 문화예술, 재테크 등 다양한 분야의 이벤트를 연중 개최하는 The-K 행복 서비스. 삶에서 만나는 기쁨과 슬픔을 함께 나누는 복지 부조금, 휴양, 의료, 예식 등의 제휴 서비스도 폭넓게 누리실 수 있습니다. 한편 자동차 보험에서 연금저축보험까지 The-K 손해보험, 대한민국 상조 문화를 선도하는 The-K 예다함 상조를 비롯해 제주 호텔, 호텔앤리조트, 실버타운, 골프장, 저축은행, 복지포털 등 8개 산하사업체를 운영하여 교육가족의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들고 있습니다.
한국교직원공제회는 다양한 자원봉사 활동과 사회복지시설 후원 등 사회공헌 사업을 통해 나눔의 가치를 실천하며 더불어 사는 사회 만들기에도 앞장서고 있습니다.
The-K 한국교직원공제회는 더 멀리 바라보고 더 넓게 생각하며 교육가족과 함께하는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희망을 차곡차곡, 행복을 구석구석, 미래가 두근두근. 오늘을 행복으로, 내일을 희망으로 이어주는 행복한 화음. 바르고 정직한 The-K 한국교직원공제회가 만드는 세상입니다.